엉덩이는 내가 다 일어나. 엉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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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똥. <laughs> 엉덩이는 뭐 알아둬라. 뭐 걔, 걔도 진짜 조금해서 어쩔 수 없다 이거.
수현 이야기하니까 나나한테 물어볼 거 있었어.
뭐야? 무.
삼십 분 있다 보자고? 왜?
레아나?
동브라는 무릎을 못 이겨요 이 납작아.
아니 누가 집에서 브라 입고 있어요. <laughs>
맞아.
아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나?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나?
원래 근데 여자는 집에서 안 입어.
아이 그거 불편해.
나나는 밖에서도 안 입는데.
경고점. 알았어. 아 미친놈아! 그게 무슨 소리니? 근데 귀찮은데 솔직히 말하면. 글쎄 뭐 '굳이 집에서까지 불편해야 되나?
쟤도 쟤도 패치만 붙이고 다니라 그래.
라는 사람이라? 글쎄.
진짜 약간 티엠아이 말해도 되나요? 티엠아이가 있는데요. 전 약간, 아니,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집에 있을 때 가정입니다.
저, 저기도 티엠아이 하네.
집에 있을 때. 집에 있을 때 가정인데 저는 이제 팬티를 잘 안 입고 다녀요. 아니면 팬티만 입고 다녀요.
으, 야!
팬티를 잘 안 입고 다녀요. 아니면 팬티만 입고 다녀요.
으, 야! 너 제 이레인이처럼 똑같네.
<laughs> 그게 바지만 입고 다니던가 아니면 팬티만 입고 다녀요. 집 안에서, 집에서.
아니 팬티는 좀 입으라고. 그건 아 진짜 그거 먼지 달라붙고 그거 괜찮은 거야? 고양이 털 붙고 막 어? 아니 그또 또 막 비데 같은 거 쓰고 쉬야 쉬야 하고 나서 비데 쓰고 그 비데 이렇게 물 이렇게 다 어 그거 다, 다 <laughs> 아 그거 티슈로 다 닦으면 그만이긴 한데 근데 그 너무 위생이 거시기잖아. 그거 왜 왜 왜 거시기를 열고 다녀? 저런 대로 살라 그래. 그냥 그, 그 거시기 내놓고 다니라 그래. 찌찌도 내놓고 다니고 거시기도 내놓고 다니고 그냥 집에서 그냥 아주 그냥 다 내놓고 다니고 그냥.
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